최근 전북의 한 대학교에 출몰해 공포의 대상이 된 화상벌레를 발견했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화상벌레는 주로 산이나 평야 등에 서식하며 약 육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의 생김새는 개미와 비슷합니다. 다만 화상벌레는 머리와 가슴 배 부분의 색깔이 각각 다른 것이 특징입니다. 낮에는 주로 먹이 활동을 하고 밤에는 빛을 발하는 장소인 실내로 유입하는 성향이 있어 주로 밤에 피해 사례가 발생합니다. 화상벌레는 맨손으로 만지거나 물릴 경우 꼬리에서 페데린이라는 독성 물질을 분비해 불에 덴 것처럼 뜨겁고 피부가 벌겋게 변하는 등의 상처를 입힙니다. 화상벌레를 접촉하거나 물렸을 경우엔 상처 부위를 만지거나 긁지 말고 재빨리 흐르는 물이나 비누로 씻어낸 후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한편 전북 전주시 보건소는 안내문을 발송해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